사실 오래전부터 고민한 걸요. 이런 낯선 기분도
네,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는 엠카운트다운 대기실입니다. 저희가 세상에서 가장 흔한 말 후속곡 활동을 하기 위해 여기 있죠. 사실 팬분들은 놀라실 것 같아요. 어? Goodbye to Goodbye를 들으러 왔는데 세상에서 가장 흔한 말을 부르네? 하고. 그게 저희의 서프라이즈였습니다. 제가 연습도 열심히 했으니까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수 있게 활동 열심히 할 예정입니다. 당분간 이 세상에서 가장 흔한 말로 열심히 활동할 거예요. 응원 많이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오늘은 엠카운트다운 무대 하러 왔는데요. Goodbye to Goodbye 무대를 이어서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흔한 말 1번 트랙에 있는 거거든요. 네, 그걸로 오늘 무대하러 왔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이제 활동할 세상에서 가장 흔한 말 많이 사랑해 주세요.
일단 이 곡으로 활동한다고 해서 되게 일단 기분 좋았어요. 근데 올해는 이제 연초부터 음악 방송도 많이 나가서 이제 우리 여러분들을 볼 기회가 조금 더 많아져서 굉장히 좋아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보이스퍼도 응원 많이 해주시고 노래도 많이 들어주시고 저를 조금 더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내가 갑자기 저를 찍는 거죠? 아, 오 뭐야?
꿀맛.
지금 가장 뭐가 먹고 싶어요?
너의 입술.
아!
한 번만요.
알았어, 새 걸로 해, 새 걸로. 너가 다 먹어놓고. 아, 나 설레서 이런 거 못하는데.
가만히 있어.
미안해. 미안해.
가가.
아, 뭐야, 저거. 왜? 정강호 너가 할 거야?
맞아?
나야? 설레지 말라고. 그냥 하라고.
안 할게, 안 해. 안 해. 못하겠어.
진짜 못하겠어요.
죄송해요.
막 충기 막 숨결이 제 인중에 닿는데 너무 못하겠어요. 이거 충기가 이상하게 이런 것만 할 때면 눈빛이 개슴츠레해져가지고 못하겠어요.
야, 안 돼. 너 다시 사와. 이게 더 맛있어.
또 먹을 수 있는 거야 그럼? 두 번 먹는 거야?
어.
과자 같은 거 있으면 몇 개 집어오고.
아, 다 적었어. 내가 다 적었어.
세상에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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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머리를
세상에서 가장 흔한 말.
세상에서 가장 흔한
보세요. 대광 씨, 오늘 세상에서 가장 흔한 말 두 번째 음악방송.
네. 아, 네. 새해 두 번째 음악방송이죠?
그쵸?
네.
오늘 뭐 어떤 무대 보여주실 예정이죠?
아, 황금돼지처럼 풍성하고 맞나?
황금돼지처럼 풍성하고 많이 풍성하고
<laughs> 풍성하고 가득 찬 무대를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예정이죠. 강호 씨는 어떤 무대 보여드릴 거예요? 아니죠. 황금돼지로 사행시 갑시다. 자, 민철 씨 2019년 황금돼지의 해인데 황금돼지로 사행시 부탁드립니다.
아, 너무 어려운데?
시작. 황!
황금 같은 시간은 금이다.
금! 돼!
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고 열심히 하는 한 해가 되겠다.
뭐였지?
반말하세요?
지!
지금까지 보이스퍼 충기였습니다. 안녕.
자, 광호 씨 방금 그래서 이번 연도 황금돼지 해잖아요.
아니야.
그래서 시청자분들을 위한 황금돼지 사행시 가잖아요.
생각.
아, 가잖아요. 일단 가시죠. 자, 시작. 황!
황금돼지, 금돼지.
금! 끝말잇기 아니에요, 이거? 자, 다시 황! 끝말잇기 아, 충기했어.
아, 왜?
시작. 황!
황금돼지는 금돼지다.
금! 돼!
돼지는
지! 자, 강산 2019년 황금돼지 했는데 또 사행시 장인이잖아요. 그래서 황금돼지로 사행시 바로 가볼게요. 황!
황금기를 맞이하였다.
금!
금방이라도 무너질 것 같았던
김강산.
돼.
약간 억지 써도 돼요. 약간 억지 써도 돼요.
대단한 그들.
지!
지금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뮤직뱅크 이렇게 왔는데 뮤직뱅크 사행시 가죠. 뮤!
뮤직뱅크 직접 와서 보시면은 정말로
직!
끝난 거야? 뱅!
뱅! 하고 놀랍니다.
크! 또.
멋있는 무대 기대해주세요.
자, 강산 씨 바로 이어서 저희가 뮤직뱅크 새해 첫날이잖아요. 그래서 뮤직뱅크 사행시 갑니다.
<laughs>
뮤!
뮤즈. 나의 뮤즈는 직선적으로 바라봤을 때
직! 오! 뱅!
뱅한 소리가 날 수 있는
크!
그런 아티스트가 좋더라.
아, 오케이.
<laughs>
자, 충기 씨, 제가 안 시킬 줄 알고 일부러 거울만 보고 있는데 뮤직뱅크 첫 방송이니까 뮤직뱅크 사행시 가죠. 뮤!
뮤직이라는 것은
직!
직접 노래를 부르면 이제 뮤직이 만들어지는 거야.
뱅! 아, 미안해. 아, 뱅!
Bang bang bang!
<laughs> 크!
세상에서 가장 흔한 말도 네가 하면 너무 달콤해. 어떤 것보다도 쉬운 말이 내게는 정말 정말 어려워. If you only say to me hello, if you only say to me hello. 마법 같은 말, 거짓말 같은 말, 안녕 안녕. You, yeah, yeah.
네, 뮤직뱅크 생방송에 끝났습니다. 내일 음악중심에서 만나요. 안녕. 여기 어디죠? 바로 쇼음악중심 대기실입니다. 시간 이동을 했어요.
좋아. 앞에 봐. 다. 충기 앞에 봐. 난 치명적인 척하지 말고. 좋아 좋아.
어, 이거 멋있다. 이거 뭐야?
정신 못 차린 참 너를.
멋있지?
형 혹시 저희 다음
해외 영업부입니다. 해외 영업 들어오신 거야.
앨범 때 혹시 그 사진
멋있지? 너 얼굴 이래 내가 이래서 앞에 보지 말라고 그런 거야.
우선은 광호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항상 건강하고 밥도 잘 챙겨 먹고, 네, 그랬으면 좋겠어.
그래, 강산아 안녕. 2019년 황금돼지 백발남 김강산이 좀 더 많은 곡들과 또 그 곡으로 더 훨씬 비상할 수 있는 보이스퍼가 되길 바라며 앞으로 보이스퍼를 잘 부탁해. 나는 집에 갈게. <laughs>
딴딴딴딴.
우리 이제 정 리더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24살이 된 2019년 황금 돼지띠까지 아주 고생을 하고 있거든요. 몇 년간 아직 저희가 갈 길이 좀 머니까 좀 더 고생해 주셔서 리더로서 모든 분들에게 인정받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BGM이 고퀄이네. BGM이 아주 고퀄이야.
그러면은 우선 충기가 사실 오늘을, 그러니까 이 인기가요를 기점으로 바로 내일 아육대를 나갑니다. 바로 육상 60m인가 50m 부분을 나가게 되는데, 우선 정말 화이팅하게 빌겠고, 사실 저희 보이스퍼가 충기한테 거는 기대가 큰 만큼 스트링 소리가 납니다.
스트링 소리가 나죠. 아, 미안.
네. 거는 기대가 큰 만큼 충기가 잘해줄 거라고 믿고요. 또 이번 연도에는 아마 충기가 작년에 게임 돌림픽, 그리고 이번 아육대, 그리고 앞으로 어떤 프로그램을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모두를 다 잡는 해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민충기 화이팅!
뿌!
왜 그래?
탭댄서입니다.
아니면 소품 만들 거면 이런 거라도 하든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바로 바로 일요일 인기가요를 왔습니다.
지금 먹방하고 있잖아요.
아, 먹방이야?
네.
쏘리.
이게 바로 인기가요 샌드위치라는 거예요.
이게 그 유명한
어때요? 오랜만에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어요?
네? 아, 너무 맛있어요. 제가
편의점에서 파는 그 유사품과 차이가 있습니까?
우선은 달걀이 좀 달라요. 그거는 좀 이제 네, 디자인.
아, 디테일이 다르다.
그다음에 야채도 좀 더 풍성하게 들어있고, 그다음에 편의점 거는 마요네즈가 좀 적어요. 근데 여기는 마요네즈가 듬뿍 들어갔어요.
마이너스요?
네, 다시 돌아온 김 기자의 인터뷰 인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렇게 인기가 샌드위치를 들고 있으신 여기 한 분 관객분이 계셔가지고 네, 인터뷰 쳐 나왔습니다. 오늘 누구 보러 오셨나요?
네. 아, 오늘 보러 오진 않고 샌드위치 먹으러 왔어요.
네. 아, 샌드위치 먹으러.
네.
아, 어때요, 맛이?
아, 굉장히 이게 왜 유명한지 알 것 같아요. 먹어보니까.
오늘 번호표 아침 6시 반부터 받으셨다고.
아, 네, 저 70번 됐었어요.
아, 70번 때. 6시 반에 왔는데 70번 때?
네.
아, 거의 돈까스 거기랑 비슷하네요.
아, 거기보다 더 많더라고요.
아, 거기 너무 많았어요? 아, 그렇다 합니다.
네, 줄이 여기서부터 저기 횡단보도까지 있더라고요.
아, 횡단보도까지 있어요.
네.
아, 정말 인기가요 샌드위치 정말 대단합니다.
우선은 날씨 굉장히 추운데 이렇게 저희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팬분들 생각하면서 저희가 열심히 불렀으니까요. 네, 무대 많이 사랑해주세요.
일단 많은 무대에서 노래 부를 수 있는 게 정말 행복한 일이잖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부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또 다음 주에도 더 열심히 고래들 생각하면서 부를 예정입니다.
그럼 고래로 이행시 한번 부탁드려요. 하나, 둘, 셋. 고.
고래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흔한 말 무대 잘 보셨죠?
레.
레오레 저희 함께해요.
우선 이제 안방에서 그리고 이렇게 직접 와주시는 분들 또 이렇게 저희 본방사수에서 이렇게 캡처해서 SNS에 올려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또 저희가 이렇게 그런 글들을 보고 혹은 그런 모습들을 보고 정말 저희가 힘을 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그 응원에 힘입어서 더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laughs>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해요. <laughs>
일단 너무 고맙고 이렇게 또 오늘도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 뭐 집이든 핸드폰이든 어떤 매체로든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고래로 이행시 부탁드려요.
안녕.
고.
쫄봉 소문 내잖아요. 나 욕하는 줄 알았어요. 어이, 감 좀 있는데.
아, 왜? 내 취미 활동을.
이 영상을 드림노트가 싫어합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공식 사과문.
시간이 잠시 멈춘 듯해.
사람들이 이 노래 들을 때 되게 오묘하게 많이 느낄 것 같아요. 리듬을 진짜 지대로.